유럽, 에어프랑스. 비엔나로 가는 여정의 첫 기착지는 파리. 파리는 나만의 추억이 있다. 여행할 때 항상 궁금해지는 것은 옆자리에 누가 앉을까? 여행의 즐거움과 비례한다. 오른쪽 자리는 아내가 차지했다. 왼쪽 자리 창가에는 누가 앉을까? 궁금했다. 드디어 나타났다. 멋쟁이 젊은 서양 여자였다. 두 여인의 사이에서 난 샌드위치. 재미있다. 이 어색함을 어떻게 할까? 자연스럽게 우리 소개를 하며 이야기를 꺼냈다. 우리 부부는 비엔나로 여행 간다고 하며 어디로 가느냐고 물었다. 파리로 돌아간단다. 그런데 예사롭지 않는 패션. 아니나 다를까 여성 의류 회사 대표였다. 홍대 근처에 사무실을 두고 한국을 자주 왕래하는 사업가였다. 나는 쥐꼬리만한 불어 실력으로 말을 하다 보니 오래전 학창시절이 떠올랐다. 아내는 불어를 전혀 못하지만 몽주르 발음이 나보다 더 자연스러웠다. 아마도 집 앞에 뚜레쥬르와 파리 바게트가 있었기 때문인가 보다. 웃음이 나온다. 나는 강원도 속초고등학교 출신이다. 처음으로 생긴 제이 외국어 불어. 선생님이 있을 리가 없었다. 그래서 국어 선생님이 서울에 올라가 한 달 동안 불어 강습을 받고 와서 우리들에게 불어를 가르치게 되었다. 생초보자가 생초보자에게 가르치는 재미있는 추억. 그래도 외국어에 관심이 많던 나는 불어를 배운다는 기대감에 기분이 좋았다. 새로 마련한 노트 표지에 프랑스어라고 큼직하게 썼다. 불어랑 더 친근해지고 싶어서 프랑스 여학, 여학생과 펜팔을 하기 시작했다. 나는 영어로, 상대는 불어로. 정말로 불어로 쓰인 답장이 왔다. 편지 봉지에 써있는 글자가 신선했다. By airmail이 아니라 par avion. 편지지를 꺼내니 멋지게 쓴 불어 필기체가 눈을 즐겁게 한다. 나는 까까머리 흑백 증명사진, 그 여학생은 사복 차림에 초원에서 기타를 든 멋진 칼라 사진. 친구들에게 자랑하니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었다. 불어 사진을, 불어 사전을 동원해 단어를 한 개 한 개 찾아가는 나는 그 시절 굉장히 행복했다. 그래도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 불어 선생님에게 그 편지를 보여주었더니 얼굴이 빨개지며 쩔쩔매셨다. 장난기 많은 사춘기에 누리는 희열과 카타르시스, 선생님을 골탕 먹이는 즐거움을 누가 알냐?